그래도 정직하네요. 네, 거짓말. 왜 한 거예요? 무슨 거짓말을 대체 한 거예요? 네.
만나러 가는데 운동하러 나간다.
왜 운동하러 간다 그러는 거예요? 만나러 간다 하면 되지.
만나러 가면 이제 공부하라고 이제 뭐라고 갈구기 때문에.
부모님 알고 계세요? 여자친구 있는지?
아.
저는 부모님 중 한 분이 존재 자체를 몰라가지고 <laughs> 존재 자체를 모릅니다.
왜요? 왜 모르죠?
알면은 일단은 가려놓고 쏘시기 때문에 왜? 일단은 태어났는지도 모르고 존재 자체를 모릅니다.
존재를 숨기고 있구나.
네.
왜 근데 우리 친구들 엄마한테 자꾸 그렇게 딴 거짓말하는 걸까요? 그 심리는 뭘까요, 선생님?
우선 부모님이 아시면 걱정을 좀 하시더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얘기하고 할 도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내가 이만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고 내 일상을 충실히 살고 하면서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라고 얘기하면 좀 당당해질 것 같아요. 숨기거나 뭐 이렇게 친구의 존재를 모르는 정도까지는 <laughs> 아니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가 있다라고 소개를 해드려도 되지 않나. 그 부모님과 자녀와의 신뢰관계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좀 청소년 자녀에 대해서는 아직 성인이 아니기 때문에 관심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좀 관여를 하게 돼요. 멀리서 한 발짝 뒤에서 이렇게 좀 지켜보게 되더라고요. 이제 지금은 학생 신분이잖아요. 그러니까 공부를 하지 않고 이제 연애만 한다던가 이러면은 조금 들어가죠.
곤란하지.
<laughs>
<laughs> 공부를 안 하고.
어떠한 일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게 되면 계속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게 되니까 그게 좀 안 좋다고 봅니다.
네, 우리 친구들의 달콤살벌한 우리 연애 스토리 이렇게 들어봤는데요. 스케치북을 지금 나눠드렸어요. 이름하여 진실의 스케치북입니다. 제 질문에 답을 쓰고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거든요. 네, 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. 네, 부모님에게 처음 남자친구 그리고 여자친구를 소개했을 때 표정을 그려주세요. 네. 아, 보고 표현할 것 같아요. 보고. 하나, 둘, 셋! 짜잔!
<laughs> 진짜.
어이가 없네.
엄마가 처음에 뭐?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후에 야세라.
알아서 해라.
평소에 믿음을 많이 주셨나 봐요.
그냥 딱 처음에 이렇게 보여줬을 때 되게 반갑게 그냥 안녕 이렇게 해주셨어요.
그냥 웃어주는.
혹시 처음 소개했을 때 어떠셨는지 뭐 생각이나 뭐 들었던 느낌, 감정?
저는 좋았어요. 일단은 좋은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.
아니 근데 난 대단하다고 생각한 게 저 모자이크 처리 되나요? 이렇게? <laughs>
저도 고3 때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저는 부모님한테 말씀드리지 않았거든요.
친구들 대단한 것 같아요. 그걸 부모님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진짜 당당하게 만날 수 있다는 게 박수를 보냅니다.
아셨으면 좋겠어요. 가장 듣고 싶은 말을 적어주세요. 자, 이거는 듣고 싶은 말이니까 한 5초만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다가 크게 적어주세요. 서로 보여줄게.
근데 고민스럽긴 하겠다. 어떤 말을 듣고 싶은 말.
듣고 싶은 말. 어떡해. 잘 사겨. 오래 보자. 좋은 애. 저기. 안녕, 반가워.
<laughs> 그리고 준이부터 들어봐야 되고 존재를 모르는.
아니, 얘기 좀 해주세요. 그 말 왜 듣고 싶은지.
일단 아식이라도 하면 좋을 것 같아서.
진짜.
눈물 닦아주는 건 아니지?
저는 오래 보자.
왜 오래 봐?
저는 잘 사겨.
지지받고 이렇게 응원받고 싶은 우리 청소년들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러네요.
예쁘게 사랑하세요. 사랑합니다.
눈치 보면 재미없어요. 눈치 보기 시작했는데요.
점점점부터 듣고 싶다.
옆에 눈치가 보여.
그럼 이렇게 써야지. 눈치 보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어. 이런 거 있잖아. 그죠?
왜 눈치를 그렇게 본대?
그러니까요.
<laughs> 영희.
왜?
걱정 좀 덜해줬으면 좋겠어.
어떤 부분에서요?
그냥 이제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도 좀 걱정을 하는 그런 게 있어서.
어떤 걱정?
이제 그냥 다른 이성?
제가 밤에 잘자 사랑해 하면 이제 그냥 하트 하나 딱 누르고.
아니 저기 정희는 비속어 표현 말고 <laughs> 사랑의 표현을 좀 자제해주면 좋겠는데.
번외편은 힘들어하네요. 하나, 둘, 셋!
오! 뭐야,
달라요! 달라요.
사랑 다! <laughs> 물음표는 뭐야?
나 사랑해? 궁금해서.
아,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.
확인받고 싶은가 봐요. 물어보세요.
당연하지.
네, 벌써 얘기 진짜 나누다 보니 진짜 아쉽지만 이제 헤어질 시간이 됐는데요. 오늘 어떠셨는지 우리 차례대로 다 들어볼 거예요.
네, 정말 재밌었고 좀 사랑한다는 표현 많이 해줄게.
오늘 재밌었고 이 시간을 통해서 뭐 어떤 게 서운했고 어떤 게 뭐 그랬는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분위기가 되게 좋았고 좀 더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예쁘게 이제 선 안 넘으면서 잘 사귀고 있으니까 너무 나쁘게 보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좀 그냥 지원해 주시고 딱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
티네이저들의 이쁜 사랑을 응원하면서 저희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토크쇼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우리 모두 슬기로운 연애생활! 안녕!
딸을 제게 주십시오 이래.
예. 사랑합니다.